사인은 경기 끝나고 해드리지.
트타 배리어고 나미가 힐 저거 듀오네. 바텀. 바텀이 듀오네. 우리는 우리가 듀오고. 자, 일단 직스랑 듀오고요. 사이온 top입니다.
패스하라고. 그런 건 모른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.
요즘 원래 저래요 님들. 저게 메타야 저거. 난 저거 처음 시작할 때부터 알고 있었는데 저거 되게 좋아요 저거.
네 얼굴을 향해 덩크슛을 날려주마.
천상계에서 만들어졌거든. 천상계 원딜 유저 아는 사람이 있었거든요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걔가 먼저 했을 거야 아마. 그러니까 아니, 그 프로 하는 거 보고 따라했어 걔가. 그래서 그때 알았어. 직스다리 조합 안 좋아.
내가 코트의 주인공이다.
사이온이 블루 탄다고? 그럴 수도 있겠다. 아 근데 하는 사람 있나 요즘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갑니다. 갑니다. 야 여기 있다 있다 있다. 야 턴다 턴다. 야 직스야 뭐해?
있다고?
어.
이 다리우스님 같은 존재가 하나쯤은 있어야 게임이 되지.
리신 여기 있었어. 와드 해줘야겠다. top 들려줘야 돼. 와드 써서.
그런 거 없어.
이거 와드 시간 엇갈린단 말이야. 이거 와, 와야 돼 top.
팀워크가 우선이지. 다리우스님이 최우선이구나.
야야야. 먹는데?
기어이 저거를 치네.
이거 나 이거 저렇게 둘 다 둘 다 이 대일 가능하다 이거. 아 이래 씨.
이진 이렙인데?
아 이전에 빨리 알고 갔어야 되는데 이거 더블 되는데.
다리우스님이 덩크 맛을 보여주마.
어?
아 방어.
아, 이거 이성 쓰레기다, 얘. 그냥 풀 쓰겠다. 풀 쓰게 만들자. <laughs> 야, 풀 써, 풀 써, 풀 써.
방어 돌걸? 어? 바로 쓰네?
시시하게 게임을 플레이해.
<laughs> 왜, 왜 바로 쓰지?
난 게임을 만든다.
와드가 없나?
그러게.
아, 이거 라인, 라인 엄청 많이 놓쳤는데, 나.
나 망했어 나도. 우리 둘 다 망했어 이거. 이 정글이 씨발 지가 신경을 안 쓰네.
그냥 여행 다니는 기분. 부담 없이 여기저기 쓸어들이지.
저러는데
연습 따윈 필요 없어.
음, 매드비.
심판이 못 본 파울이 아니다.
모데카이저가 좀 더 유리해. 손싸움이야 근데. 장인 대 장인 대전 하면은 장인 대전 하면은 모데가 좀 유리하고. <clears throat>
이 다리우스님이 이루어드리지.
야, 따따, 따따, 따따. 노플, 얘 노플이죠?
First Blood.
너도 일로 오시고요.
Double kill.
뭐 왜 못 먹었지?
개꿀이고요. 레드로 먹었네.
전략? 내가 바로 전략이다.
피오라 상대법은 유튜브에 엄청 많아요.
이거 리신 풀 뺀 게 너무 좋았다.
상대법 물어보시기 전에 그 공략 보시고,
골대로 처형해주지.
로이맨 공략 보시고요. 유튜브 보는 게 제일 도움 많이 돼요. 어차피 방송 와서 물어봐도 유튜브 보라 할 거거든. 그래서 유튜브 보시면은 안 물어봐요, 저한테. 다, 다 있어가지고.
공격용은 전부 나의 것이다.
유튜브에 그 원하는 챔피언 치시면 돼요.
와, 아깝다.
제 채널에 들어가셔서 검색창에 피오라나, 피오라면 피오라 뭐 이런.
백 퍼센트를 발휘해? 내가 왜 백 퍼센트를 빼앗아들이지.
아, 개살이네.
이거 리신 top 쪽 갈 거예요.
덩크만 꽂으면
미,
괜찮아.
돼.
밑에 정글 다 털려가지고 위로 갈 거예요.
괜찮아.
훈련을 마쳤다고.
아씨.
그럼 훈련을 더 하라고.
라인 관리하잖아.
말자 아니? 얘나 뜻이죠? 자신 있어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덩크가 쉬워 보이나?
얘 진짜 약하다. 방어 왜 이렇게 약하지? 딱인데 이거?
리신 top.
응. 봄.
상대팀이 오긴 한 거야? 그냥 관중들 아니었어? 날 봐. 내가 뛰면
이거 Q스킬, E스킬로 끊으면 Q스킬 초기화 되네. 제 사이온. 나 이거 처음 알았다.
저거 끊기면은 그거 아, 안 떠지는 거 아예 안 떠지는 거.
응.
시시하게 게임을 플레이해? 난 게임을 만든다.
저는 쿨 시간이 좀 줄어들 줄 알았는데 완전 초기화네요 이거.
연습 따윈 필요 없어.
다리우스 덩크 맛을 보여주마.
둘 다 집까지 말자. 이러면 내가 개이득이야.
아, 야, 이거, 쓰- 와, 아, 리신이, 와, 방어. 방어를 땄는데.
내가 누군지 알고 덤비나.
아, 개 아깝다.
아, 졸라 잘해요. 진짜.
심판이 못 본 파울이 아니야.
프렐류드 퀸스,
야, 불러 나간다. 불러 나갔어, 이거.
네 얼굴을 향해 덩크슛을 날려주.
음,
나 가도 난 뚜벅이라 못 잡아.
파울이란 규칙을 깰 필요 있나? 덩크만 꽂으면 돼.
아, 라인 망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로 돌아오겠.
도란검 하나로 덤불조끼에 부패에다가 성갑옷 들고 있는 놈 솔킬.
물러서시지.
캬, 상성.
그럼 다리를 배내야겠네.
님들 상성차이, 이게 상성차이, 이게 이런 게.
그냥 여행 다니는 여기저기 쓸어들이지.
원래?
덩크하러 와.
새끼가 어디서
작전 타임이군. 곧 돌아.
리신 영이영이잖아. 도란검 하나로 지금 라인전 이천 얼마 <laughs> 있을 때까지 <laughs> 솔킬 따고 갱승시켜버리기. 개꿀띠? 다리우스 사기잖아. <laughs> 안돼. 아, 사기랑 말하면 안 되는데. 아,
응, 다 들었어.
님들 못 들은 걸로 합시다. 예? 아, 말해버렸네.
꿀 빤 거잖아.
패스하라.
어? 그냥 꿀 쪽쪽 빨고 있었잖아.
그런 건 모른다.
우리들만의 비밀로 합시다. 지금 몇 분 계시냐? 오백 분, 육백 분, 칠백 분 정도. 비밀로 합시다. 님들. <laughs> 아, 근데 다리우스 잘하면 완전 일 티어라니까.
같은 존재가 하나쯤은 있어야
진짜.
제이스 카운터면 뭐해. 이거 밴하면 되는데. 요즘, 아, 그때 님들 시즌, 이번 시즌에 그 마오카이랑 뽀삐 유행했을 때가 진짜 다리우스 좋았어요.
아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때가.
발휘해? 내가 왜 백 퍼센트를 빼앗아들이지.
그때 완전 사기였는데.
어, 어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와, 이런.
아, 물려버렸죠.
학살 중입니다.
야, 야, 야.
팀워크가 우선이지. 다리우스님이 최우선이고
아, 얘 진짜 사려. <laughs> 진짜. 아까 솔깃 딴 것도 쟤 집 갔다 오고 나는 집 안 가서 얘가 싸워준 거야. 이거 이길까봐 자기가. 와,
내가 코트의 주인공이다.
보이질 않아. 경험치도 안 먹어 얘. 어디 갔냐? 극혐이잖아.
그냥 오픈한 거 아니?
그니까.
공격로는 전부 나의 것이다.
야, 소라카 채팅 치는데?
훈련을 마쳤다.
버스 타서 기분 좋나 보다.
그럼 훈련을 더 하라고.
아, 아. 이거 사이온데 슬로우 맞으면 안 돼, 이거 사이온. 근데 사이온 요즘 많이 보인다. 나 오늘 한 세 판 본 것 같은데. 이 사이온 상대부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, 님들. 이거 슬로우 안 맞으면은 쟤 진짜 이거 상성 차이 아까 보셨죠?
대제왕?
도란검에서 걔 따는 거.
그래, 그게 바로 나야.
차이 심해 이거.
거침없이.
오, 개꿀띠.
안돼.
뭐, 뭐, 뭐야, 얘 왜 여기 있어?
담미.
아, 짜증. 못 따? 왜? 못 따요? 하지가 천천히 하나씩, 천천히, 천천히 하나씩 다 딴 거 같은데.
야, 다 따겠다.
타깃트가 안, 안 되면 되는데. 왜 쫄았지?
나, 나 감, 나 감. 거기서 좀 시간 좀 끌어봐.
여기 있어.
그냥 가는데 애들? 존나 쿨해.
그냥 뺐다.
잡아야지.
<laughs> 너 버리고 그냥 가는데?
뭐야.
와, 존나 쿨해. 와, 미쳤다.
이러, 이러면 살짝 좀, 살짝 좀 무안한데, 이러면.
<laughs> 그러니까 나는 존나 전쟁 준비하고 있는데 <laughs> 씨. 와, 집 갔어. <laughs>
기본 공급은 필수지.
존나 무안하다 진짜. 아, 슬로우 슬로우 맞았을 때 이제 그 차징할 때 Q스킬 쓸 때 E스킬 써서 씹을 수도 있어요. 그때는 딜교환하면 안 돼요. 그때는 빼야 돼 무조건. 다리우스가. 그때는 빼야 됩니다. 그래서 그것도 근데 이제 상황 보고 내 미니언이 우리 팀 미니언이 더 많으면 싸우는 거고 적팀 미니언이 많, 많으면 이제 싸우면 안 돼요.
처형해주마.
미니언들 무시 못해요 진짜.
야, 얘 노공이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과연 사이온의 맵 리딩은? 오, 잘하는데.
뭐 보이나?
나와 동네 한 바퀴를 돌자. 갔네? 어디로 가지? 야, 미드, 미드 쪽 조심. 어, 레, 레드 나왔다. 이 스킬 맞으면 데미지랑 슬로우 있어요. 네, 데미지랑 슬로우밖에 없어요.
보통 이산다, 지금. 나이에.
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가, 스타야.
학살 중입니다.
그렇지.
아, 내가 와드만 있었으면 이 레드 와드 할 텐데.
내가 뛰면 홈구장이 된다. 암!
기다리면 삼백 원이 오잖아, 이거, 리신.
불렁 먹는다.
아.
만 보시면 돼!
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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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음, 잘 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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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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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아무것도 못 하, 아무것도 못 해버렸죠? 음, 들어가기.
아, 슬로우 때문에, 씨발. 벽불했어. 아, 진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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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. 바로 풀때네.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픽이 좋아, 지금. 형님, 까불었잖아요.
<laughs>
클라스 너무 잘해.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차지 풀 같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씨. 아, 근데 슬로우 걸릴 때 벽 넘는 이거 플래시는 진짜 좀 어려워요. 안 돼요. 어려운 게 아니라 안 돼.
팀워크가 우선이지.
슬로우 걸렸을 땐 플래시 쓰는 거 아니야.
다리우스님이 최우선이고.
근데 몰랐어. 슬로우 걸리지. 크흠. 내 다음 변명.
이 다리우스님
야, 코그모 왜 이렇게 약하냐?
템이 있는데?
존나 약해. 근데 소라카 때문에 이긴다.
뭐야, 코코모 왜 아직도 도템이야?
덩크만
아, 킬을 못 먹었구나.
잘 봐.
근데, 그거, 쟤 지금 템트리 보니까 구인수 가는 건데 차라리 루란을 가지. 루란이 더 좋은데, 향로면.
난 코그모를 모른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무거나 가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, 억제기 타워?
아는 게 도대체 뭐야? 어? 아는 게 없어.
억제기 타워 나가는 건 알아. <laughs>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잘 알고 있구만.
타워 나가더라. 야, 소라카 역시 레포트 하자.
파괴.
<laughs> 야, 내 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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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.
보고해, 지금. 딱이야. 너 싸워, 쌓여놓겠다. 앞에서 오는 거 아니야?
그럴 줄 알았다. 내가 더러워서 안 탄다, 그거. 어?
골대로 처형해 주지.
음. 다 온다. 이거 잘라먹자. 안 올 수가 없어요, 이건. 안 오네? 아니 도대체 뭐냐, 쟤네? Top 안 와. Bottom이 mid 맞고 우리 이 차 밀면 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빨간다.
와, 싫어? 안 오잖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버렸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, 이상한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
괜찮.
왜 저래? 그냥 밀, 밀자, 이거.
파괴했습니다.
응.
안 오면 뭐 지뢰 손이지.
왼손은
아씨.
아, 이거 못 밀겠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라인이 없다.
야, 우리 손해봤다.
잘 봐. 연습 필요 없다.
완벽하지 않았다, 게임이.
이거 끝나기 전에 소라카 밴, 그거, 아니, 그 뭐야, 소라카 체금하라고 시청자분들이 좀 써주세요.
바로 돌아오겠다. 다시 뛰어볼까?
실버에서 다이아 왔다고? 열. 미드 타워에 너무 관심이 없대?
그거는 원래 다이아 갈 사람이요.
훈련을 마쳤다.
맞아. 그거는 님 실력이 원래 다이아예요.
그럼 훈련을 더 하라.
그런 게 진짜, 아, 난 팀원 없어서 못 올라가는 건다, 뭐 이런 거랑
사실
똑같지.
네 얼굴을
어, 이상한데요. 뭐, 뭐,
아, 어쩔 수 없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어쩔 수 없어.
미친 거 아니야, 이거? 개꿀잼 못한데?
상대팀이 오긴 한 거야? 그냥 관중들 아니었어?
레드 나와가지고 되게 탈 건데. <clears throat> 조용히 해라 진짜로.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이 새끼.
내가 뛰면 홈구장이 된다.
님 전판에 못한 거 알겠는 쳐요.
아, 여기 와든가 이거 체크 안 했는데?
백 퍼센트를 발휘해? 내가 왜 백 퍼센트를 빼앗아?
아, 카이스 빨리 갔어야 돼.
위에 사이온.
이거 코그모 템 꼬여가지고 한타도 안 돼, 지금.
레드 가자.
구인수라서.
내가
먹었네. 와씨.
여기서 이거 한타 해야 돼, 지금. 지금 걸어야 돼, 이거.
가자. 아, 근데 거드라가 안 나와서 내가.
땄잖아.
아씨. 어우, 야야야야야야야야, 죽어 죽어 죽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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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어우 씨.
뭐가 문제야, 뭐가 문제야. 이 병철아, 이 자식아.
죽을 뻔했잖아. 전령이 막히잖아.
아, 이거, 진짜, 아, 이거 소라카 이거 체결, 체결해야겠다.
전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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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령.
소라카 저거 리포트 합시다.
아, 전령이 막히는데 이거.
우리 라인, 우리 라인 없어?
음, 전령 전령.
전혀, 전혀, 아, 쟤네 먹었구나, 전혀.
바로는 원핑? 먹어 너들끼리. 나 top 먹을 거야.
그냥 여행 다니는 기분, 부담 없이 여기저기 쓸어들이지.
아, 근데 리신이 자꾸, 아, 이거 저거 안 되는데. 저거 시간 끌리면 역바론 조심해야 되는데.
심판이 못 본 건 파울이 아니다. 물러서시지.
역바론 가는 무빙인데
덩크가 쉬워 보이나? 내가 돌아와야 시작해.
안 간다. 자, 게임을 이길 때는 핑와를 두 개씩.
왼손은 거들 뿐.
네, 직스 미가직. 내가 bottom 가야겠다. 이거 운영을 아예 안 돌리네. 내가 희생한다.
지금 애들이 머리에 과부하가 왔어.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.
소라카는 완전 코고만 따라다니고 있어 지금 저거.
훈련을 마쳤다고. 그럼 훈련을 더 하라고.
우리 세트잖아. 야, 와드 잘했다.
다리우스님이 덩크 맛을 보여주마.
하, 와드 좀 하지. 얘 시야석 아직도, 아, 시야석을 안 갔네, 그냥. 구원 가고. 예.
진짜네? 야, 지금 봤어.
아니, 향로를 샀으면은 시야석을 가야지. 향로를 샀으면은.
이런 건 모른다.
아휴. 적팀은 벌써 시야석을 갔는데 말이야. 이러니까 계속 우리가 한타가 안 되는 거지.
열.
시시하게 게임을 플레이해? 난 게임을 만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이겼네. 끝났네.
잘 봐.
그거 밀 수 있냐? 못 밀면 바로 돌리자.
민거 같, 민거 같긴 함.
내가 우리의 주인공이다.
월망서리샘님 다섯 개 고마워 개간년아.
아, 코그모 저 한 대 더 치지.
퇴근 못하나요
밀었어, 밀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키읔 키읔 키읔.
아니까요. 아, 저 방종 언제 하죠? 진짜?
방종 못해.
규칙을 깰 필요 있나? 덩크만 꽂으면 돼.
망사리신님 다섯 개 감사해요.
월망서리샘님 다섯 개 고마워 개간년아. 밤새자 키읔 키읔.
밤새진 않을걸? 아, 한바 질 거야. 아마.
아, 나.
간다. 나비 공 끝나고 간다. 무시, 무시.
어, 이거 양념은 다 했다.
아, 진짜 말자. 아, 궁 다 빼네.
<laughs> 날라가 버렸다.
<laughs> 진짜.
파괴했습니다.
풀세네.
개빡치는 궁 둘 다 다 뺐어. 부들부들하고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끝내자.
소라카, 욕설, 리포점이야, 리포,
야, 리포트. 리포트. 리포트.
그럼, 그럼.
소라카 리포트. 아, 리포트 먹어버렸죠? 혐오 발언. <laughs> 그냥 사 등이네.